이쁘다. 자기 나오나? 어, 나오네. 거기서 하는 거. 응.
이게 나 스노클링 할 때 큰 것도
근데 미끼가
뭐 들어가면 그, 그 들어가죠. 난 물안경 쓰고 들어가야지 이제. 왜? 아, 그리고 체력이 좋고 열정도 있어. 산 찍는 거 이런 거 보면.
날라다녀.
You eating now?
어, 여기
No, no. Well, you eating?
거기는 왜요?
뭐 사왔다 그랬잖아.
No, no.
<laughs> 아, 사왔다고?
Okay.
아니 또 혹시 모르는 거야. 아니 기분 좋은 거 같아. 나, 난 나빠서 신고할까 봐. 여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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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냐 이렇게 들어와서 지금 잡았냐는 식으로 얘기하잖아.
그래서 계속 저쪽을.
이제
아이고 참.
아니 우리 공보부 다 경찰서 가서 밤 잡고 있잖아.
아니, 응.
여기 누워 계신 분이 쇼생, 쇼생크
예, 예, 예.
닮았네.
응, 닮았어.
그지?
그쪽 힐통이야.
응.
응.
쇼생크 탈출 그 사람, 그 주인공 닮아.
그 주인공. 나이가 많이 먹었지. 그 사람이 뭐더라?
닮았네. 이게 이름 생각 안 나네.
비슷해.
얼굴이 예, 많이 흡사하네.
이, 이 얼굴 형이가 코 이런 데 딱 보면. 응.
저분들은 이제 떠나 자리가 있네.
뭐냐.
음, 아니 저쪽에.
아니, 수경이 있어갖고 써야지 물이 눈에 물 들어가면 저기 깊이는 못 들어가고.
그리고 안경을 버려요. 이 저기 소금물에 가면은 나도 안경 그 많이 버렸어.
어, 나도 수, 수경도 가져와 놓고.
그래서.
아, 나 웃겨서. 나는 이제 요즘에 왜 이렇게 심하게 잊어먹나 몰라. 금방금방 잊어먹어. 순간적으로 생각이 안 나. 응.
어떤 때는 머리까지만 생각나고 입으로 안 뱉어져.
아니, 일부러 그거 가지러 들어가 놓고는 다른 거만 <laughs>
지금 회를 칠 때 있잖아.
어, 어, 응,
응? 회를 칠 때, 좀,
응.
그, 그 아까 그건 다 썼어?
어?
아까 회, 그건 다 썼어?
뭐라고?
이 물 하나도 안 묻히고 있잖아.
어.
바로 회를 쳐. 이게 맛있는 거야. 물 묻히면 절대, 응.
음, 물기 없어요. 어, 어. 희석이 되나 보다. 그러니까.
아까 저쪽에서 회치다가 물이 확 들어오는 바람에 <laughs> 절대 막
고기 맛이. 예. 희석이 됐지, 희석이 됐지. 소금, 소금물 반, 고기 반.
<laughs> 그러니까 짜더라고.
응. 완전히 무인도에서 미아될 뻔했어.
못 나오고.
어, 내가 빨리 나오자고 했는데 계속 저거 하더니 나올 때 막 이만큼씩 물이 되는 거예요.
저기 바위요?
예, 저 바위 바로 밑에, 밑에, 중간에.
좋아, 저기 있잖아. 그러니까. 예, 여기, 여기, 여기.
예, 예, 예.
어, 있네. 몇 개 있네. 하나, 둘, 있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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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저 바위 있잖아요. 저 끄트머리.
예, 예.
저희가 포인트예요. 저희가 제일 낚시할 때. 막 고기도 있잖아요.
근데 계속 걸려.
막, 막,
이게
거기 수,
그,
처음에는 막, 막 잡히더라고.
저기까지는 나가지 말라고 지금 다른 바리게이트가 켜놓은 거죠?
예, 그렇게.
예, 예, 예.
그 뭐야. 돔 중에서 제일 맛있는 거 있잖아. 그, 뭐야, 하여간, 무슨 돔이야? 그 하여간 뭐 있어요. 그런 돔, 돔도 잡혀, 여기가. 끝내줬어, 아까.
근데 저기 바위 그러면 거기가 지금 수심이 깊고는 괜찮겠네.
아니, 수심은 안 깊어요.
안 깊어요?
음.
수심은 안 깊은데, 걸리면 내가 들어가가지고 다시 또 막,
예.
수영해가지고 또 다시 뽑 빼고.
응? 걸리면 다시 빼내고, 끊어지면 또 <laughs> 찌, 찌차주로 들어가서,
근데 계속 그랬어요. 그게,
아, 바위에 이런 데
<laughs>
예, 예,
걸리니까
예.
예. 그게 좀 귀찮죠, 계속.
고긴 많은데,
고기 엄청 많아. 고기 종류도 있잖아요.
아니, 고긴, 아니, 고긴 많은데,
얼마나 좋은데. 근데 여기는, 여기는 이 고기밖에 안 잡혀요.
예.
예, 보니까 다 저거야, 아니.
그리고 먹고 먹고 도망가.
예. 예.
예. 근데 저기는 종류대로 나와.
예.
야들은 먹튀야, 먹튀.
예. 저기는
관상용으로 보여주질 않고,
그 뭐야, 그 우리 병어 비슷하더라, 약간.
예.
종류대로 나오니까 그쪽이 좋긴 좋은데, 어우.
먹튀요, 먹튀. 먹고 딱 튀어. 수건은 받은 데다가 다시 반납하고 가야 돼요?
예, 예, 예. 갈 때 반납해야 돼. 그 여기 있는 사람들이 아까 저쪽에 가려고 저쪽으로 가니까 저쪽에서는 이 수건이 틀린 거야. 그러니까 자기네 호텔 사람이 아니니까 안 된다고 <laughs> 그거 안 주려고 그러니까 다시 또 일로 와.
음.
난 여기 나오면서 이제 혼자 하면 어디 하고 이제 여기나 돌아거리겠다 그래 왔는데 딱 오니까 계시더라고. <laughs> 그리고 보니까 또 낚시하고 계셔. 근데 저기서 오신 거 바로 그때.
그래도
아니, 안 하려고 했는데, 저기 낚시가 해가지고 수영만 하려고 그래서, 수영하도 이렇게 들어가니까, 이만한 고기가, 이것도 아니고 이만한 고기가 막 때로 이렇게 지나가, 아이고, 씨, 안 돼.
예. 맞아요. 고기 많아. 왔다 갔다 해요. 예.
해가지고. 근데 그건 안,
응, 이거 이제 이제 드셔.
아니, 고기도 몇 마리 같이 다닌다니까 보니까.
근데 그건 안 잡히네. 안 잡혀요. 네. 자, 이것은 물 하나도 안 된 거니까 아마 쫄깃쫄깃하게 맛있을 거야, 아마.
이렇게 먹는 거 사진
한번 먹어봐요.
아, 내가 찍, 내가
찍어야 돼.
자,
예.
찍을게.
자, 이거 다 동영상 찍어봐.
예.
아, 동영상 찍고 있어 지금 계속.
자, 어, 야, 들어봐요.
아까 중간에 사진도 찍고 있어요.
아니, 나는 동영, 나, 나는 동영상 말고 그냥 사,
예, 사진도 찍고 있어요.
음.
내 얼굴도 찍어. 응.
예, 찍고 있어요.
어, 내 얼굴도.
아, 이거 들고 좀 저걸 해야지.
아, 이게 왜 안 눌러주지?
건배 한번 해야지. <laughs> 건배.
그,
잠깐, 잠깐, 잠깐.
아니, 사장님.
네?
잠깐.
우리 써이 그냥 들고
그래서
네.
한참씩 들고 찍어.
셋이 딱 들고
아, 이게, 이게, 건, 이게.
좀 자랑 좀 해야지.